펼쳐지고 있는 강릉 단오제 특집 방송으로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
네.
앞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팀이죠. 새로운 타악 공연을 선보이고 있는 푸너리 팀을 모시고 몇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네.
푸너리 팀 하면요. 굿도 그렇고 정말 강릉 단오제랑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이잖아요.
네네.
이 푸너리 팀에서 바라본 올해 강릉 단오제 모습 어떤가요?
음.
예, 해년마다 이어온 그 행사지만 세계적인 우리가 유네스코 등재가 돼서 젊은 사람들과 이제 소통, 그다음에 세계인들이 함께 어우러져가는 이 단어가 이제 해년마다 너무 이렇게 미래가 밝고 젊은이들하고 외국인들도 그다음에
네. 네. 음. 네.
네.
지역의 단체장님들이나 전부 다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지금 잘 또 해나가고 있습니다.
네네.
네.
어, 상상 and 힐링 공연을 통해서 더 새로워진 것 같은데요. 이번 공연 어떻게 기획하시게 됐나요?
네.
아, 네. 저희 푸너리 팀은 전통음악의 보존뿐만이 아니라 어, 우리나라만이 가진 그런 멋과 흥들을 어떻게 관객들한테
네.
음.
잘 전달할까 하는 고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
음.
그래서 강릉 단오굿의 이런 우수한 음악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음악과 또 연희적인 요소들을 가미해서 재창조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좀 상상, 그걸 통해서 이제 힐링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공연을 기획하게 됐습니다.
네네.
네.
네네.
공연이 전통 악기뿐만 아니라 또 특수 악기들도 동원해서 완벽한 뭐 호흡을 보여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같이 뭐 화음 맞추는 게 어렵지는 않으신가요?
네네. 네. 예, 물론 어렵죠. 그래서 또, 예, 이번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매일 한 일곱 시간, 여덟 시간씩 공연 연습을 하고요.
그렇죠. 네.
단오 기간에도 굿을 연행하고 난 뒤에는 저희가 계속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아, 앞에서 어, 화면을 통해서 우리 푸너리 팀을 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팀이 과연 무슨 팀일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<laughs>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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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접 보셔야죠.
네네.
잠시 공연을 좀 보고 난 다음에 또 몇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야, 보고만 있어도 진짜 저절로 어깨를 들썩거리면서 혹시 무의 필요하시면 네.
네. 네. 네. <laughs>
<laughs> 제가 좀, 예, 좀 해드릴 수도 있는데 말이죠. 아, 참 신나는 무대였는데요.
네.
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서 잠시 좀 여쭤볼까요?
네.
앞으로 어떻게 활동하실 건가요?
예, 오늘 일단 오늘 계획은 오늘 저녁에 또 아홉 시 삼십 분에 단오문화관 공연동에서 예, 공연이
아, 있어요.
네.
아, 네.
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들 오셔가지고 저희 에너지를 받아서 좀 힐링이 되셨으면 합니다.
네. 아,
예.
네, 많은 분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예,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오늘 공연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?
네. 네, 오늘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상상&힐링 공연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 강릉 단오문화관에서 펼쳐지고요.
네.
또 십오 일에도 펼쳐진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못 보신 분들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생방송 강원 삼육오 강릉 단오제 특집으로 한 시간 동안 보내드렸는데요.
네.
아, 보시면서 아, 가야겠네.
네.
<laughs> 강릉 단오제 구경 가야겠네. 그런 생각 딱 드셨을 것 같은데요.
네.
양희 씨는
맞아요.
네.
어떠셨어요?
저는요, 오니까 참 노래가 절로 나오네요.
무슨 노래가요?
짜증을 내어서 무엇 하나
어서 무엇하나.
네.
바이브레이션.
<laughs> 음.
네, 일상에 우리가 찌들어 있고 또 힘들고 이렇게 짜증이 나신다면 강릉 단오제에 오셔서 전통 문화도 즐기고,
네. 네.
네.
그리고 올해는요,
맞습니다.
네.
이천십삼 강릉 단오제는 힐링으로 모시기 때문에 여러분 힐링될 수 있는 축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,
여러분
그래요.
네.
서두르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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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선 씨는 어떠셨어요?
어우, 전 큰일 났어요.
음.
아침부터 너무 자꾸 몸이 들썩들썩하니까 오늘 하루 종일 이럴 것
네네.
옆에서 계속
같거든요.
네.
춤추고 있더라고요.
오늘 계속 그러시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오늘 아무래도 강릉에서 하룻밤을 더 보내고 가야 될 것
<laughs>
아,
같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유기 씨는 어떠셨어요?
네.
어, 저도 오늘 지금 못 본 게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
맞아요.
네네네.
저도 이제 하룻밤 더 먹어가면서 제가 뭐 먹방을 좀 더 더
네네.
네.
찍으면서
<laughs>
<laughs>
예, 또 신주도 먹고 예,
어,
네.
술이치도 먹고 그냥
그래요.
네.
먹는 걸로 예, 어르신도 많이 드세요.
네.
예,
네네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
아이고,
자, 말숙 씨는
갑자기 또 어르신 계셔서.
어떠셨어요?
어떠셨나요?
아이, 뭐 말이 필요해요. 와서 직접 보면 된다니. 아이,
네.
된다니.
보고 체험하고 이래저래 뭐 다 하고 하면 된다니.
참 사투리 잘해.
네.
말이 필요 없어요.
알겠다니. 알겠다니.
네, 오늘 저희가 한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소식 준비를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못 보여드린 게 훨씬 더 많거든요.
네. 네.
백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오셔서 체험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곳에 직접 오셔서요.
네.
예, 진짜 말씀드린 대로 마음을 다 내려놓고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고 난 다음에 새로운 힘을 얻어서 또 새롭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진짜 그 노래가 참 딱 맞는 것 같아요.
네.
짜증을 <laughs> 자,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푸너리 팀의 상상&힐링 공연을 끝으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어수. 네.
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